던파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꽤 굵직한 경력을 갖고 있고, 방송 경력은 놀랍게도 제가 꽤 됩니다. 아, 미쳤다. 안돼! <laughs> 보지마! 진짜 옛날이죠. 이천십칠 년이니까 방송 경력도 꽤 되는 편이고, 던파도 처음부터 지금까지 지금까지 꾸준히 열심히 해왔거든요. 근데 뭐 먼저 말씀드리면 지금이 제일 재밌어. 아 진짜로 여러분들, 저 원래 막, 막 지금이 복귀각입니다 이런 영상 내가 잘 안 찍어. 새로 시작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혹시 옛날에 접으셨던, 뭐 어느 타이밍 때 접으셨던, 뭐 옛날 뭐 신이계 구이계 또는 뭐 그전 뭐 척이킹 어선까지 시작해가지고 막 어느 타이밍 때 접으셨던 사람들이던 내가 봐서 지금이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진짜로. 아 빵스 광고, 여러분들 광고 아닙니다. <laughs> 여러분들 광고 아니에요. 아 사상검증 이엄마니 깨식기 이거 풍두나가리술 윤명진 디렉터를 하라고 했는데 딥페이크의 화신이 돼버린 강정호, 죽음을 먹는 자, 이름도 불러서는 안 되는 그분 김 사상검증 여기까지 하면 되지 않냐? 아 아주센? 아 아주센은 최근에 교수 당했잖아요. 갑자기 얘기 나왔으니까 뭐 없어졌냐 혹시? 아주센. 아! <laughs> 아, 아 이게 채널이 폐쇄하는 게 좀 힘들 거야 내가 알기로. A가 돼버렸네. 이런 씁쓸하네요. 자 그래서 어때? 이 정도 사상검증이면 됐냐? 그리고 야 이거를 뭐 내가 뭐 어? 선전 용도로 내가 쓰겠냐 설마. 막 게임도 재미없는데 막 어떻게든 막 유저 끌어모으려고 하겠어요 설마? 아니 뭐 내가 뭐 북한 사람이야? 남조선 아새끼들, 우리 영도자 수령님께서는 곽밥 가득 닭알마리 얼음보숭이 과일 단물도 준다 막 이런 거 아니잖아요. <laughs> 안 그러잖아 그지? 그러니까 뭐 제가 당연히 재밌으니까 추천하는 거고, 뭐 그 다음에 뭐 사상검증 이런 거 필요 없이 지금이 제일 재밌다 또 한번 말씀드리고요. 아 잘한다고? <laughs> 아 여러분들 다 들었던 거 아니냐? 다갈, 달걀, 곽밥, 도시락. 자 일단 해서 어, 지금이 제일 재밌는 것 같다. 어선킹부터 시작해서 뭐 부킹 쩔 있었을 때부터 시작해서 척이킹, 뭐 혀록, 언더풀 입구, 용암굴도 있죠? 스카사의 레어, <laughs> 구이계, 신이계, 비명굴, 유령열차, 안톤, 루크, 핀드워, 아 마수죠? <laughs> 아 기록 말살 형당에서 기대가 까먹었다 잠깐. 그 다음에 <laughs> 핀드워, 어, 이시스, 그 다음에 시로코, 오즈마, 꽤 많은 컨텐츠가 있었겠, 있었네요. 지금 이렇게 다 적어보니까, 그지? 자 일단 여러가지 모든 컨텐츠를 그때 당시 생생한 라이브로 즐겼던 사람 중 한 명이 약간, 약간 살아있는 화석입니다. 실러캔스야, 실러캔스. 근데 제가 봤을 때 지금이 가장 재밌지 않았나. 복귀 생각하신다거나 처음 해보시려고 생각하신다면 저는 이제는 당당하게 우리 게임 장사합니다 <laughs> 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. 근데 여러분들 이게 우리 게임 장사합니다라는 그 뉘앙스를 보통 우리는 나쁘게 생각하잖아. 게임 개판 오 분 전인데 자, 정상 영업합니다 라고 여러분들을 영입하는 게 아니라 진짜 고급 레스토랑까지는 아니에요. 기사식당, 한식 뷔페, 야, 약간 이런 느낌으로 게임성이 꽤 괜찮아지지 않았나. 정말 수많은 난관들이 있었고 역경들이 있었고 특히 성장 시즌으로 넘어오면서 참 많은 일이 있었는데 이게 어떻게 다 수습이 됐네요. <laughs> 이거 어떻게 수습했냐? 아니 그래서 뭐가 그렇게 재밌냐 라고 여러분들이 또 얘기하실 수 있으니까, 내가 봤을 때 왜 지금의 던파가 좀 재밌어졌냐, 입문과 적당히 즐기기도 쉽고 그 다음에 극한으로 즐기기도 꽤 괜찮아졌어요. 적당한 세팅까지 가는 과정은 상당히 쉬워지고요. 엔드 스펙까지 여전히 난이도가 있는 편이야. 내가 봤을 때 이거를 되게 잘 조정된 것 같아요. 이게 종결로 가는 과정이 서서히 그냥 조금 조금씩 늘어나요. 극종결로 갈 때 갑자기 난이도가 치솟아. 지금 이게 현재 던파 구조야. 적당히 즐기기에도 좋고 이렇게 차이를 조금이라도 벌리고 싶어하는 유저면 그 유저의 니즈에도 맞아. 어느 쪽의 니즈도 둘 다 충족시킬 수 있는 게임이 됐어요. 최근에 패치했는데 잘 만져주지 않았나. 그리고 또 한 가지가, 저는 뭐 이거를 얘기해보고 싶은데 솔플로 많은 걸 해결할 수 있는 게임. 저는 요즘 사람들끼리 부대끼면서 스트레스 받는 게 꽤 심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특히 롤 같은 거 하다 보면은 그냥 인류에 사라지잖아. 확실히 레이드 제외한 수많은 컨텐츠들을 약간 솔플로 해결할 수 있으면서 어 좀 마음의 부담감을 좀 덜어놓을 수 있는 게임이 됐다? 라는 게 꽤 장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, 저는. 아침에 여섯 시에 일어나서 저녁에 일곱 시에 집에 들어와 발 닦고 설거지하고 소주 한 잔에 밥 먹어. 그럼 아홉 시. <laughs> 근데 파티를 가서 스트레스를 받는다. 아, 그냥 디비 자자. 이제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. 여러분들 얼마나 좀 현대화되어 있는 게임이냐. 사실 솔플로 많은 걸 해결할 수 있는 게임은 압박감이 덜 하지 않나. 약간 억바있고요. 백오 레벨 시즌 접으셨던 분들, 이분들은 던파에 굉장한 악감정이 있을 거예요. 내가 알아. 내가 압니다. 근데 진짜 한 번만 미워도 다시 한번 진짜 전혀 다른 게임이 됐습니다. 믿어주십시오 진짜. 이게 백오 레벨 시즌 때는요, 이거 게임이 아니었어. 이때는 대깨던 유저잖아 내가. 근데 저마저도 아 접을까? 라고 생각했었던 최악의 시즌이야. 저는 양미 때도 재밌게 했거든 게임. 마수 때도 약간 불평은 했지만 그냥 그럭저럭 즐겼거든요. 이때는 내가 진지하게 아 접을까? 썼던 시즌이 백오 레벨 시즌인데 한 번만 혹시 어, 다시 한번 돌아와 주신다면 전혀 다른 게임성으로 재밌게 즐기시지 않을까. 성장 시즌이 드디어 일 년 십일 개월 만에 어느 정도 완성된 느낌입니다. 성장 시즌과 성장 시스템이. 아 길었다. 미친 이거 맞냐? <laughs> 이 년 걸렸다 이 년. 따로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는 이유가 뭐냐면, 이때 진짜 수도 없이 많은 던파 유저들이, 특히 골수 유저들까지 다 그냥 탈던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제가. 그분들 참 애정 있으셨던 분들인데 너무 이제 괴롭히니까 떠나가신 거잖아. 근데 이번에 꽤 많은 패치를 통해서 정상이 됐다. 이거 봐봐, 성장 시즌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
우리가 이제 그토록 부러웠던 광복, 이때 이렇게 쓰러져간 열사님들 덕분에 이제 이렇게 바뀌었어요. 돌아와주세요 이제. <laughs> 아, 당신들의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이렇게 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돌아오시면 꽤 재밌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. 다른 시스템이 되게 안정적인 시스템으로 바뀌어가지고 성장도 요 정도면 꽤 재밌는 편이고, 옛날이랑 비교했을 때는 아예 그냥 무릉도원 그 자체죠. 그죠? 솔직히 얘기하면 처음부터 이렇게 나오지. <laughs> 아 진짜 처음부터 이렇게 나왔으면은 아 이분들 안 갔잖아. 게임이 재미없다라고 해도 탈동까지는 안 했을 텐데. 이관 이중 이관 성장 이지랄. 이관 성장 한 번에 치킨 한 마리 이지랄. 나 같아도 탈던한다 개새끼들아. 이거 저 이제 홍보하는 느낌 안 들죠? 약간 중화하고 있습니다. 너무 이제 억바하면은 반골기질 여러분들 또 반감 생길 수도 있으니까. 그래서 되게 성장 시즌이 좀 깔끔하게 정비됐다? 앞으로 더 좋은 방향성으로 나아가기 위한 좀 초석이 마련되었다? 그래서 앞으로의 행보도 좀 더 기대해볼만 하지 않나? 개편이 잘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백오 레벨 때 접으신 분들 다시 한번 미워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 제가 굳이 홍보 안 해도 입소문을 타고 있나봐. <laughs> 기존 유저 아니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, 사실 그리고 던파가 지금 피방 이벤트가 워낙에 해자라 그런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, 이전에는 뭐 해자 아니었냐?
선생님들 던파 재밌나요?
이전에도 겁나 뿌렸는데 더럽게 안 왔잖아요. 아 그지? 십삼 강 뿌렸을 때도 이렇게 안 늘었는데, 어, 이제 십삼 강 치트키, 거의 치트키급이라고 불리던 바로 그 장비. 근데 그래도 안 늘었는데 요 정도면 점진적으로 좋은 방향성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약간 증거로 사용해도 되지 않을까. 반성할 필요가 있어요. 스트리머 광고 이 악물고 그냥 그런 걸로 막 어떻게든 막 뉴비 이끌으려고 해봤자 아무 의미 없어.
백칠열.
잘 만들기만 하면 돼. 잘 만들기만 하면 지들끼리 어? 야 재밌다더라? 어 한번 해볼까? 이렇게 입소문 지들끼리 알아서 퍼뜨려줘요. 뻘짓 할 필요가 없어요 사실. 게임성 하나 제대로 슬슬 자리 잡아가니까. 그래서 일단 어쨌든 간에 어, 점유율이 약간 그 증거지 않나. 뭐 사실 속단하긴 일러요. 이거는 최근에 개발자 분들이 잘 하실 것 같습니다. 왜냐면 너무 짧은 시간이라 아직 잘하고 계신다라고 얘기하면 좀 그래서 약간 비전까지도 있지 않을까. 약간 여기까지만 이건. 왜냐면 오직 그만해야 돼 짤 돌 수도 있어서요. <laughs> 맞아, 첫인상이 좋아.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첫인상이 생각보다 꽤 중요합니다. 뭐 소개팅이던 아니면 뭐 면접이던 상견례던 뭐 다 중요하잖아요. 그죠? 확실히 개발자분들의 첫인상들이 나쁘지 않다. 던파가 너무 시시한 게임이다. 그냥 맨날 샌드백 그냥 두들겨 패고 그냥 가만히 서 있는 거 그냥 깔깍깔깍 에이에스디에프 큐더블유이알티와이 아 그게 노잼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분골쇄신한 것 같은데, 이제 어둑섬 해방 같은 이제 깔끔한 던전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걸 증명을 했거든요. 삼, 사 개월 전까지만 해도 얘네들 던전 진짜 개못 만든다 라고 생각했던 사람 중 한 명이에요. 그리고 어렵고 재밌는 던전을 만들 능력이 없다 라고 생각했던 사람 중 한 명이야 내가. 근데 그 생각이 저 지금 완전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. 던파도 재밌고 어려운 던전을 만들 수 있구나. 아 해방 하나 내가 기억이 나 아직도. 다들 이 바득바득 해방 존노잼이면 뒤졌다 다 이런 상태였거든요. <laughs> 이거 진짜 어떻게 막음?
그래서 여러분들 여러모로 여러모로 지금 꽤 게임성이 좋아졌고, 여러분들이 어느 타이밍 때 던파를 즐기셨던 그것보다 더 재밌지 않을까, 또는 아예 던파를 안 하셨던 분들도 이번 기회에 한번 접해보시면 게임 재밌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. 아, 재밌게 하기엔 신캐 강제? 아, 근데 약간 인정. 이거 조금 센스가 부족했다고 생각해요 저는. 신규 직업 이벤트 이 직업 말고 다른 애도 그냥 선택하게 해줬었으면 좋았었을 텐데 너무 좀 강제로 팔려고 했었던 게 없잖아 있는 것 같긴 해. 고양이 새끼 이거 누가 하냐? 이거 강제로 안 하면 이거 아무도 안 하지 않냐? 지들도 찔렸나? 기존에 있었던 다른 육십이 직업을 선택의 혜택을 못 받는 이벤트라 약간 아쉽긴 하네요, 그죠? 아, 그러면은 지금 복귀하신 분들 어때? 이거 사실 복귀하신 분들한테 직접 물어보는 게 베스트긴 해. 어, 여러분들 복귀하신 분들 지금 어때요? 게임 뭐 재밌게 즐겁게 하고 계십니까? 지금 개꿀잼이야? 성장 개편으로 복귀했어? 돈 쓴 만큼 리워드 나와서 재밌어? 성장 커스텀 개꿀잼이야? 복귀했는데 너무 쉬워? 파죽마 때 접었는데 아스라한까지. 아, 그분 모시겠습니다. 파죽마랑 비교했을 때 지금 어때? 말도 안 되게 재밌죠? 어, 그죠? 그때는 불가마 세 시간 한증막 사우나급입니다. 실제로 안에서 탈진한 사람도 있어요. 탈수로. 밖에 냉탕에 뛰어든 거야. 거의 그 정도 수준이야 지금은. 너무 즐겁다.